사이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nice. 구독 한 번씩 눌러. 아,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왜 꼭 스킨 바꾸고 싶을 때 게임이 잡히는 거야. 아, 근데 스카이도 처음 해보는데 어떡하냐? 초심자의 행운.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게 있거든요. 왜 그 우리가 롤 할 때 약간 처음 해보는 캐릭터나 오랜만에 해보는 캐릭터 하면은 되게 약간 캐리하잖아. 약간 발로란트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삥빵 두두두두 간다.
실명 성공.
사이드 사이드 천천히.
오멘
나이스 사이트 있다.
어유유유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육십사, 육십사. 솔직히 저 저지로 쏴도 침 뱉으면 죽긴 해. 와, 알에스 진짜, 근데 진짜 좋다. 알에스 진짜 좋거든요? 아, 진짜 좋아. 진짜 좋아. 진짜 좋으니까 하는 소리야. 비록 보여준 건 없지만 제가 약간 몰래 몰래 몰랭 하면서 썼단 말이에요? 아, 진짜 좋은 것 같아.
천천히.
보내버렸지.
나 공 있어.
다시마.
돌리겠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라스트 로 여기 램프야.
Nice!
천천히 해줘.
Nice! 야, 어? 야, 이걸 속냐? 어? 여기서 쏘고, 어? 여기로 간 걸, 이걸 속냐? 아, 정말 맛있네요, 스카이. 초심자의 행운이 정말 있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경쟁전에서 원래 하던 거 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냥 처음에 하는 거에, 어. 자, 킬조이 유저면. 킬조이 하지 마. 그냥 네온해. 네온 유저면. 네온 하지 마. 그냥 사이퍼 이런 거 해. 어, 이게 초심자의 행운이다. 농담으로 한 말입니다. 진짜 따라하지 마세요. 레이즈 공조심.
아 다이저브 너가 조심해야 돼 거기는. 짜스가.
<laughs> 어.
존나 위험해. 난 대시라도 있지.
그래서 뺄라고. <laughs>
뇌진탕이다.
어 지금 어 나이스.
세이지님! Nice!
오멘 스파이크가
Nice!
나 저기
설치되었습니다. 날린다.
어.
아 얘들아 어그로 다 끌었어.
나이스! 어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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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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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이게 바로 어그로. 이게 바로 고기 방패.
고마워.
<laughs> 나이스.
어디 감히.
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. 맛 궁금해. 먹어보고 싶어. 와!
채워줘. 어 야.
아이시대로. Nice! Nice. <laughs>
저기 레이나.
설치되었습니다.
언더 레이나. 언더 오메. 핑 찍은데 레이나.
팔십삼.
나왔어 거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십오.
오! 오! 오!
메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오 나이스 세이지.
나이스. 뭐냐고. 아, 믿고 있었다고 세이지.
잘가. 모두 색출한다.
야, 나 못 참아.
헤븐 조심해야지.
하나 발견.
헤븐 올 헤븐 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<laughs>
처치됐어.
떨어졌습니다. 운반자 스파이크를 확보했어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끝냈어.
D D D.
아!
시야 차단.
사이트 오. 신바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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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 아, 왜 나만 죽어?
헤븐 헤븐 소바.
나 좀 억울해.
끝났어.
이걸 안 하네.
나이스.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븐 클. 어, 나이스.
어, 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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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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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아, 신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했어. 궁극기 준비됐어.
내 킬이야.
죽어. 아, 까비. 이게 정령 경쟁전이란 말인가. <laughs>
레이즈 궁 때문에 우리 막 지르긴 힘들어. 하지만 질러볼까?
죽고자 하면 살고, 살고자 하면 죽어.
아, 그래. 죽으러 가자. 씨발.
어, 죽으러 가.
던지러 가자.
어, 던지러 가, 던지러 가.
네, 출동. 시야 차단.
나 안 보여. 아, smoke.
네, 날린다. 세웠어. 이제 정찰병이 당했어.
사이트.
헤븐아, 사이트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 쓸. 삼각김밥 바로 설치해버려. 아, 요즘 장검이 다 유행인가봐. 얘도 긴 검, 얘도 긴 검, 나도 긴 검. 아이, 쫄보새. 뭐냐, 임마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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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로 뭘 하겠다고.
접착력이 좀 대단한데. 나이스.
묻어버렸군.
아까 A, B, A 하나 있어. A 로맨. 그렇지.
치유해줄게.
천천히.
네, 날린다.
뒤 조심하고. 어, 어, 오멘 왔다, 오멘 왔다.
오멘 처치.
레이나 몰라, 레이나 몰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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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나이스, 라스트 사이트, 사이트, 사이트.
적군이
다 해놨어, 다 해놨어, 세이지야. 우리 클러치 머신 세이지, 과연. 와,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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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? 야.
아쉬운 거지.
오멘
망치.
끝이다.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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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군이 한 명
아, 아, 줌이 풀렸어.
스카이가 왜 그래, 왜 그래.
스카이가 누군데?
나이스, 나이스.
세이지 힐 좀.
계속 먹고. 야, 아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겼어.
아, 이거 이거 주지, 아.
나이스. 수고, 수고.
공격팀 승리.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어요. 진짜 이게 제가 약간 피지컬이 요즘 쓰레기란 말이에요. 근데 약간 머리로 하면 이긴다. 어, 알았다. 깨달았다. 발로란트 꼭 피지컬 필요 없습니다. 머리로 하면 돼.